자, 다음과 같이 두 유리함, 유리함수 위의 점 P와 두 점 A, B에 대해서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의 최소값은 이라고 하는데, 이 먼저 유리함수를 그려보면은 X의 점근선은 영, Y는 점근선은 영이고 정의역이 지금 영보다 이상이에요. 그러면은 오른쪽 위에 일사분면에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. 자, 그렇다라고 했을 때 지금 A가 X축 위에 마이너스 이, 영이 있고 B가 몇 사분면? 사 사분면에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 점이 B에 이, 마이너스 삼이죠. 이랬을 때 임의의 점 P를 이렇게 t, t분의 삼이다 라고 잡아볼게요. 만들어지는 삼각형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짐을 확인해 볼 수 있겠죠. 그랬을 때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넓이의 최소값인데 지금 에이비를 밑변으로 보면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뭐예요? 에이비의 밑변의 길이는 고정되어 있다라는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 삼각형의 넓이라는 건 결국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지금 밑변 자체를 에이비로 보면 에이비의 길이는 얼마예요? 루트 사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으로 십육 플러스 구 루트 이십오, 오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이게 최소를 갖는다라는 건 이 높이가 최소를 갖는다라는 거죠. 그랬을 때 높이를 생각해보면 이는 P에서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의 길이잖아요. 이는 다시 말하면 에이비라는 직선을 보았을 때 Y는 기울기가 얼마예요? 사분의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식이 성립하려면 마이너스 사분의 육과 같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을 텐데, 이런 직선에 있을 때 이는 직선과 P 위에 사이의 거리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. 그럼 이 직선을 정리해 보면 사와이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정리해 보면 삼 엑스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육은 영이 되는데 이게 P, T, T분의 삼 거리가 바로 우리가 알고 싶은 높이겠죠. 그럼 이 높이를 H다라고 해서 점과 거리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구해보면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의 루트분의 삼 티 플러스 t분의 십이 플러스 육의 절대값이 되죠. 그럼 이걸 정리해보면 이 값은 아까도 봤지만 오가 되는 거니까 오분의 일 플러스 삼 티 오분의 일 곱하기 삼 티 플러스 t분의 십이 플러스 육이 절대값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t가 지금 일 사분면에 있는 거니까 t의 값은 항상 양수다라는 사실이에요. 그럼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요? 이 전체가 양수니까 우리는 이 각각의 항에 대해서 양수값의 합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요? 최소값은, 높이의 최소값은 산술기하 평균을 사용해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고 이를 취해 보면은 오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삼 티 곱하기 t분의 십이 플러스 육인데 여기서 tt 사라지고 남는 건 삼십육인데 이는 육의 제곱과 같으니까 정리해보면 이 곱하기 육 플러스 육이니까 오분의 십팔이 바로 높이의 최소가 되면서 그럼 삼각형의 최소값은 높이가 최소일 때니 얼마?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오분의 십팔로 정리해보면은 얼마가 돼요? 구가 됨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